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
안녕하세요, JRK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쉬는 날입니다. <laughs> 쉬는 날이라서 바이크 끌고 나왔고요. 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이크 라이딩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나왔고, 오늘 계획은 앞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제주도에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가보고 싶으신 곳 제가 대리체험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댓글이 하나가 달렸더라고요. 아쉽게도 제 친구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의견이기 때문에 제 친구도 제 시청자고 구독자이기 때문에 약속은 지켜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신창해안도로를 추천을 해줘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영상에서 좀 바뀐 게 있죠. 일단은 오늘은 24프레임을 써볼까 합니다. 제가 24프레임이랑 60프레임이랑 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예쁘게 영상을 좀 담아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24프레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긴팔을 입었죠. 이제 반팔 입고 타면 살짝 춥더라고요. 그래서 외투 하나 걸치고 나왔고, 또 장갑이 바뀌었습니다. 그쵸? 장갑 다이네즈 가죽 장갑으로 바꿨어요.
세핑으로 사고 싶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제주도에는 용품점이 없고 또 인터넷으로 부를 수는 있겠지만 실패하면은 이제 그게 골치 아파져 버리기 때문에 이왕 실패할 바에는 중고로 한번 사보자 해서 중고로 샀고요. 중고로 샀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제가 요거를 5만원 주고 샀는데 5만원에 장갑을 두 개 얻었어요. 판매자분이 느낌상 바접이신 것 같은데 용품들 많이 파시더라고요. 바투미에서 샀는데 장갑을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는 사용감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도 잘 빨아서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카페에서 조금 쉬다가 신창 해안도로로 지금 출발했습니다. 원래는 해가 질 때 해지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이제 댓글이 올라왔었는데 제 피치 못하게 저녁에 또 약속이 생겨가지고 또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으니까 나온 김에 해지는 모습은 아니더라도 신창 해안도로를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출발했고요. 내비를 보면서 가야 되는데 블루투스를 좀 나중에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라 뭐라 막 얘기하는데 잘 안 들려요. 이게 달릴 때는 거의 안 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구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쪽으로 바이크들 엄청 많이 지나갔었거든요. 그래서 가다가 라이더분들 또 보이시면 인사도 좀 하고 그렇게 즐겁게 한번 라이딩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는 진짜 죽여줍니다. 꽤 생각보다 꽤 멀어서 지금이 2시 35분인데 도착이 3시 33분 돼 있네요. 그러니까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봐야 되는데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해안도로인가 봐요. 고생했다 핸드폰. 자, 이렇게 신창 해안도로에 알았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와, 여기 풍차가 되게 많네. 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가 해질 때 되게 예쁘대요. 근데 제가 해질 때 못 와서 해가 아직 지려면 <laughs> 한참 남아가지고, 아, 여기 다음에 한번 또 와봐야겠다. 여기 되게 예쁘네. 저는 여기 근처에 있는 카페를 일단 좀 찾아서 핸드폰이랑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프로도 지금 충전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 뭐 카페가, 이 카페야? 근데 저기 너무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와, 여기는 또 동쪽에 있는 그런 해안도로랑 조금 약간 느낌이 다르네. 이게 뭔데 이 막 타고 다니냐? 이게 뭐야? 와, 예쁘다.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와, 이거 보이세요? 와, 바람개비. 바람개비? 바람개비 맞나? 아, 풍력발전. 장난 아니죠? 와, 이거 뭐야? 여기는 좀 바다가 깊은가 봐요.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라기보다는 약간 좀 파란색? 코발트 블루? 그림자 안녕. 아, 지금 카페를 못 찾아서 큰일 났어요. 핸드폰 충전을 해야 되는데 카페나 뭐 들어갈 만한데 충전할 만한 데 있으면 좀 찾아서 들어가서 충전 좀 했다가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고프로도 배터리가 별로 없고 오늘은 카메라를 하나 더 갖고 나와가지고 그걸로 지금 뭐 찍을 수는 있는데 주행 영상은 찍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 핸드폰은 내비를 봐야 되고 그래서 카페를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카페인가? 옹다방? 아유, 아, 완공을 안 했네? <laughs> 아, 공사 중이네. 아, 근데 여기 진짜 해질 때 오면 진짜 예쁘겠어요. 그러니까 이쪽이 제주도에서 이제 서쪽이다 보니까 서쪽으로 이제 해가 지잖아요. 여기 해질 때 되게 예쁘겠는데 진짜?
목회주관대 위원자에 총회 박영실 목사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재림의 명성교회 대책위원회 위원 전해달라 했더니 전화를 안 왔어. 그래서 이제 오늘 행사에 내가 총회가 해외 규칙과 법을 무시한 것임을 모든 노회와 총대들, 통합교단, 모든 교회 성도들에게 사과하라. 그런 다 것이고 그래서 이제 책임 추궁했어요. 그냥 어쩔 줄 몰라.
아, 저는 카페에서 이제 어느 정도 충전을 하고, 아, 근데 고속 충전이 안 돼가지고 제가 충전 라인만 가져왔다 보니까 고속 충전이 안 돼서 지금 한 15% 정도밖에 충전을 못했어요. 아, 고프로도 마찬가지고요. 고프로도 지금 한 10몇 프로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다가 아마 영상이 끊길 것 같긴 한데 오늘 제가 신창 해안도로를 왔는데 영상을 잘 담아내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해요. 그리고 또 해질 때 예쁘다고 하니까 제가 나중에 한번 더 와가지고 그때는 조금 더 예쁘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좋네요. 라이딩하기 정말 좋고요. 그리고 또 경치도 예쁘고 방금 들어갔던 카페도 되게 예뻤어요. 예쁘고 커피도 맛있었고요. 고프로 배터리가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또 1시간 정도 또 가야 됩니다, 집까지. 기름은 3칸이니까 충분할 것 같고 나머지 전자기기들, 배터리들이 문제네요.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고프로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가보고 싶으신 곳 제주도에서 있으시거나 아니면 궁금하셨던 곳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